이번 영상은 요즘 유행하고 있는 커피 샴푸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합니다. 커피에는 카페인 성분과 폴리페놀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항산화 작용을 해주고 가려움증을 완화하고 머릿결을 부드럽게 해주며 탈모 예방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커피의 은은한 향기는 품위를 한결 더해주고 있습니다. 잘 사용하셔서 두피 건강과 좋은 머릿결 유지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된 재료를 하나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샴푸 100g을 준비했습니다. 100g을 저울로 계량해서 이런 용기에 100g을 넣었습니다. 이 샴푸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시중에 있는 이러한 샴푸입니다. 두 번째는 커피 5g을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커피입니다. 이런 스푼으로 1.5스푼 정도 됩니다. 다음으로는 물 250g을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거 PT병인데 PT병에 한 반 정도 250g을 준비했습니다. 다음으로 소금 이런 차스푼으로 1.5스푼 정도 준비했습니다. 이 소금에는 살균 작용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에는 어성초 말린 거, 어성초 약 5g 정도를 준비했습니다. 이 어성초도 두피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물 250g과 소금 한 스푼 반과 어성초 5g을 여기 냄비에 붓고 은은한 불로 한 10분 내지 20분 정도 끓여서 이 물 250g을 한 50g이나 100g 정도로 물을 압축을 한 후에 그 압축된 그 물을 여기 샴푸 100g 통에 붓고 여기 커피도 여기 통에다가 부어서 잘 흔들려고 합니다. 잘 흔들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여기 물 250g을 냄비에 부었습니다. 또 여기 소금도 여기에 같이 이렇게 부었습니다. 소금을 녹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준비되어 있는 어성초 5g도 이렇게 냄비에 부어서 은은한 불로 한 10분 내지 15분 정도 끓여서 이 250g의 물을 한 100g 정도가 되게 줄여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은은한 불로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 자, 물의 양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자, 이 정도로 멈추고, 이것을 거름망에 부어서 식힌 후에, 자, 이렇게 거름망에 부어서, 자, 거름망에 부었습니다. 어성초 끓인 물에 부어서 일단 커피를 녹인 후에, 자, 잘 저어서 커피를 잘 녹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커피가 들어갔습니다. 뚜껑을 닫겠습니다. 자, 커피를 잘 흔들어 보겠습니다. 자, 커피가 잘 섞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흔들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커피 샴푸. 자, 이렇게 커피 샴푸가 만들어졌습니다. 잠시 후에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충분히 묻힌 후에 아까 만든 커피 샴푸입니다. 커피 샴푸를 이렇게 손에 따라서 일단 이걸로 1차 샴푸를 해줍니다. 손가락으로 박박 문지르지 말고 살짝 문질러서 머릿결에 묻은 먼지 같은 것을 일단 헹구어 냅니다. 자, 두 번째로 한 번 더 샴푸를 해주면 됩니다. 자, 마사지를 해줍니다. 이렇게 마사지를 한 후에 한 3분에서 5분 정도 방치를 했다가 미지근한 물로 헹구어내면 됩니다. 커피 성분이 남지 않도록 충분히 헹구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주위 아시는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주시면 좋겠습니다.